안녕하세요. 어, 에버교육 구본실 시장입니다. 어, 이천이십 년 너무나 힘들게 한 해가 지나갔습니다. 코로나로 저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이 참 어려운 한 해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이천이십일 년은 좀 더 새롭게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 코로나가 또 어떻게 진행이 될지 몰라서 저희들도 또 준비는 하고 있지만 준비한 것들이 잘 진행이 됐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여러분들도 더욱더 이천이십일 년 화이팅 하시고, 어, 많은 일들은 할 수 없는 상황이 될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힘내시고 이십일 년 힘차게, 어, 넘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이천이십 년 하루 남았네요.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이십일 년은 좀 더 화이팅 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